조금 더 정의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볼게요. 음, 유엑스 디자이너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의 경험 총체를 디자인하는 거예요. 되게 쉽죠? 어, 이 쉬운 거를 왜 사람들이 돈을 내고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은 또 돈을 내고 이 강의를 수강하고 있을까요? 한번 저희 강의를 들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즈니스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걸 팔아요. 그래서 돈을 버는 행위예요. 어, 여기서 주의할 게 실제로 어떤 걸 팔지 않고 하는 비즈니스도 있을 수 있어요. 어, 예를 들면 개인 펀드 매니저나 돈을 버는 행위죠. 하지만 이제 어떤 걸 팔지 않고 투자를 하거나 그런 쪽으로 돈을 버는 쪽은 일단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품을 팔고 그 대가로 돈을 버는 이쪽을 비즈니스라고 할 거예요. 이 둘의 교집합은 뭐가 있을까요? 음, 사실 적어놨죠? 사람이에요, 사람. 유엑스라는 거는 결국 사람을 다루고 사람을 관찰하고 그 사람의 경험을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직군이에요. 제가 디자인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디자인은 뭘까요? 어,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보통 디자인이라고 하면 이쁘게 보이는 거예요. 아, 잘 정리된 거예요. 뭐 이런 표현들 쓰세요. 보통 디자이너라고 하면 되게 패셔너블하게 입고 어떤 심미적으로 되게 예민한 감각을 지니고 있는 분들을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디자인의 정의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고요. 되게 제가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정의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얘기는 어 이제 고 스티브 잡스, 저는 개인적으로 형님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고 스티브 잡스 형님께서 하신 얘기예요. 디자인이라는 건 how it works다. 어떻게 동작하냐다. How it looks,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니다. 어떻게 동작하냐다 라는 거예요. 그럼 유엑스 디자인이라는 건 뭘까요? 사람들의 경험을 원하는 대로 어떻게 동작하게 만들 거냐 라는 겁니다. 어, 되게 쉬운 예를 하나 들게요. 제가 보통 이런 표, 이런 예시를 많이 들어요. 유엑스 디자인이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코카콜라를 먹는 사람한테 펩시콜라가 더 맛있다라고 알려주고 펩시콜라를 먹게 만드는 그런 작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예시는 제 강의 마지막 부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룰 겁니다. 하지만 유엑스 디자인이라는 건 이렇게 포괄적인 의미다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담으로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제 주위에 당연히 유엑스 디자이너들이 되게 많을 거지 않습니까? 제가 언젠가 한번 한 열 명의 유엑스 디자이너에게 당신이 하시는 일을 정의해보세요 라고 한 적이 있어요. 정의 레벨이 다 너무 달라요. 가장 소극적이고 작은 범위의 정의는 이런 거였어요. 나는 피피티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요. 장표를 만드는 것도 유엑스 일의 일환일 수 있죠. 네. 가장 넓은 범위로 정의를 하신 분은 이런 표현을 썼어요. 나는 스티브 잡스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어, 저는 그쪽에 일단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유엑스라는 거는 되게 넓은 범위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을 혼란을 느끼시거나 범위를 좁게 잡으실수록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그 coverage가 되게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 두 유엑스 디자인과 비즈니스의 공통점을 제가 아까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유엑스 디자인과 비즈니스를 같이 한다라는 거는 사람의 경험을 디자인하고 그들에게 상품을 팔아서 돈을 벌어서 내가 생계를 유지하고 내가 어떤 수익을 내는 그런 행위다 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너무 당연한 정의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 강의 시작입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사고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고요. 다음 강의는 제가 금방 공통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유엑스적인 관점과 비즈니스적인 관점은 어떤 차이점들을 지니는지 실제로 필드 예시나 아니면 여러 가지 사례를 몇 가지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